준서, 준서 신문에 칠하는 거 재밌어요?
어? 그.
응? 많이 칠했어요, 준서?
아, 짜장면 맛있겠다. 맛있겠다, 짜장면.
응? 준서는 칠 몇 개 했어요? 그거 다 하면 잘 거예요, 준서?
이거 아니야.
짜장면 맛있겠다.
그거 많이 하면요?
짜장면 맛있겠다.
뭐 짜장면만 맛있어, 이놈아.
짜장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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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면.
너, 너 그 형아 왜 저러냐?
에이,
이... <laughs> 나중에, 나중에 니 크고 보여줄게, 아빠가.
방귀? 방귀.
뭐?
이거 보여줄게. 니 크고 나면 서른 살 넘으면 보여줄게.
그럼 방귀 아니 아니라. 왜?
다 보고 싶은데?
준서는 뭐 하는 거지? 뭐 하는 걸까, 쟤는? 준우야, 거의 다 말랐어.
어, 그렇네. 이제 손 모양 정도 됐네.
음. 야, 이거 뭐냐, 이거.
근데 아빠 이게 뭐 같아?
너 동생 뭐 하냐, 지금?
아빠 근데 이게 뭐 같아?
뭐지?
<laughs>
<laughs> 뭔 산다.
이게 뭐 같아, 아빠?
너 비행기야?
뭔,
손 모양 같지, 저거?
어.
아니, 이거 비행기야!
비행기래?
아빠.
비행기래?
아빠?
어?
이거 손 모양 같지?
손 모양인가? 글쎄.
비교해봐, 한번.
와, 너 동생 완전 바닥을 물로 저- 그냥 바다를 만드는구나.
손가락만 하나 빠진 거고 다 똑같.
아니, 바다 안 만져요. 나 비행기 만져.
비행기 만들고 있어?
근데 아빠,
예술가냐?
근데 손에 이 보물은 아직 있어?